장두식 작가입니다. 개인적으로 올해 본 그 드라마 중에 가장 좋았다. 지난주 넷플릭스에 슬며시 올라온 은중과 상연이다. 30여 년에 걸친 그 두 여성의 우정과 질투 이야기라니 드라마로 봐야 하나 싶었지만 일단 시작하자 멈출 수가 또 없었다. 15편을 내리보니 주말이 끝나 있었다. 너는 참 좋겠다. 살면서 이 말을 얼마나 많이 해왔던가. 초등학교 때 만난 은중과 그 상희는 10대에 생겨난 이 마음을 40대까지 품고 산다. 내가 갖지 못한 걸 가진 상대가 좋아서 또 부럽고 부럽다 미워져 떠나고 또 슬퍼진다. 그 10대에는 가정 형편과 친구 관계로, 20대에는 그놈의 사랑 때문에, 30대가 되어서는 일하는 방식과 능력 문제로 또 서로를 동경하다가 상처 입히고 멀어진 그들은 결국 또 다시 만난다. 그 병에 걸린 42살의 상연이 죽기 위해 스위스를 떠나는 길에 동행해달라며 은중을 또 찾아오면서다. 조력자살이라는 자극적인 소재를 끌어오지만은 이야기는 아주 잔잔하게 흘러간다. 그 작은 표정과 몸짓, 말과 말 사이의 침묵으로 두 사람의 마음을 세밀히 들여다보는 연출 덕분에 시청자들은 때론 은중에게, 때론 상연에게 감정이입을 하다가 나중에는 둘을 모두 또 이해하게 된다. 그리고 힘들어하는 그들과 그 시절에 나를 찾아가 등을 쓸어주고 싶어진다. 아무리 힘든 일도 언젠가는 끝난다고. 그 스위스로 함께 떠난 그 두 사람은 일출을 또 바라보며 또 깨달았을 거다. 사랑해서 미워했던 상대가 실은 자신의 거울이었음을, 상대가 망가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결국 자신을 찌르고 있었다는 것을, 그리고 삶의 마지막에 남는 건 진짜 나를 보여줬던 그 몇 사람밖에 없다는 걸, 그러니 더 많이 용서하고 절실하게 더듬어야 한다는 사실을 말이다. 이 이야기는 이형희 문화부장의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제목으로는 너는 참 좋겠다. 그리고 사소한 취향구 코너에서 발췌했습니다. 아주 잘 봤습니다.